여호수아 말씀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해의 끝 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랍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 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우벤 자손의 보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 강 남쪽에 있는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길갈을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힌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것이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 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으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산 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벳세메스로 내려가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산을 지나고 얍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자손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아멘. 예, 말씀드린 대로 십오 장은 이제 유다 자손이 땅을 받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부분은 유다 지파가 요단 서편, 요단강 서편, 그리고 그 땅 남쪽에 어느 부분을 받는가를 이제 가르쳐 줍니다. 근데 우리 일 절과 십이 절을 보면 같은 어, 표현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 일 절 십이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 십이 절 한번 읽습니다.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자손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기서 이제 같은 표현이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 혹은 받은 땅이라는 게 됩니다.
사실 지금 이 모든 이 소위 말하는 과정은 민수기 삼십삼 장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땅을 분배할 것인가 하는 그 말씀에 이제 순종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우리 민수기 삼십삼 장을 한번 가봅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삼 절 오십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이제 이 하나, 이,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몇 가지를 이제 가르쳐 주는데, 우선은 이제 여러분 큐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이런 말씀 큐티 할 때가 이렇게 쉽지 않죠. 이게 뭐 땅 나누는 걸 가지고 이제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 이런 생각이 좀 들 수 있어요. 어, 그럴 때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쭉 이제 성경 말씀을 반복해서 읽다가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잡히도록 허락해 주시는, 예를 들면 단어 같은 거를 이제 붙잡고 좀 씨름을 해보면 좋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땅의 지명들로 가득한 이 말씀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눠야 되는데, 어떤 말씀을 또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무엇을 붙잡기를 원하실까, 이제, 이제 숙제죠. 이제 씨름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 제가 그러면서 붙잡게 된 땅 말씀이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입니다. 혹은 받은 땅입니다. 오늘 유다 지파가 사실 그 자, 자손의 수가 가장 많기 때문에 유다의 지파가 이제 큰 땅을 받습니다. 가장 큰 땅을 받는데, 근데 민수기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이제 제비를 뽑게 되면, 지파에 따라서 종족을 따라서 제비를 뽑게 되면 그 제비 뽑은 땅을 너희가 이제 유업으로, 기업으로 받게 된다는 거죠. 우리 인생도 보면 우리가 결정하지 않은 게 우리에게 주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아름다운 동행에서 목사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뭇별을 하다 보면 늘 언제나 우리가 비슷한 것도 많이 있지만 언제나 달라지는 부분이, 목사님은 돌아온 탕자고 저는 집안에 있는 탕자, 소위 말하는 모태신앙 목사의 아들일 때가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제가 결정한 게 아닙니다. 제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 하나님 저는 안씨 집안에 모래내에 있는 목사님의 아들로 태어나게 해주십시오. 절대 안 그랬습니다. 모릅니다. 저는 그냥 태어나서 세상을 알고 보니까 안치였고 그리고 목사의 아들이었던 거죠. 그것도 가난한 목사의 아들이었습니다. 제가 결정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우리를 믿고 맡겨주신 거예요.
목사님의 인생도 목사님 그렇게 결정해서 된 것이 아니라 어떤 부분들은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부분은 결정되어서 우리가 그것을 겪어내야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왜 나는 이렇습니까? 혹은 왜 나는 이렇게 해야만 이렇게 살아야만 합니까? 라고 질문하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그 기쁘신 뜻에 따라 나를 믿고 내게 주신 거구나, 내게 주신 기업이구나 라고 다시 볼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유다 지파에게 이제 오늘 주시는데 이, 그게 이제 소위 제비 뽑은 땅이에요. 이 제비 뽑은 땅의 다른 표현이 기업 혹은 분깃, 나누어서 우리에게 주신 분깃, inheritance, 기업 혹은 분깃, 포션, 이런 나누어 우리에게 주셨다 이런 겁니다. 근데 이제 성경 말씀이 지금 읽은 말씀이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되냐면 처음엔 아래쪽 남쪽이 기술이 됩니다. 이 아래쪽은 이 애굽에 다 있고 에돔 땅에 다 있어요. 에서의 땅, 에돔 땅에 다 있습니다. 근데 아래 남쪽에서 하나님께서 신, 어, 신명기 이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에서 족속은 너의 형제이기 때문에 에서의 자손 에돔 땅은, 그래서 그 에돔 땅을 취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경계를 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유다 지파의 이제 제, 그냥 제가 지도를 바, 여러분이 지도를 바라보는 거로 이제 그리면 아래가 남쪽이고요. 이제 여러분이 보시는 쪽에 이쪽이 여기 이제 사해 바다가 있는 동편입니다. 그 동편 경계는 사해 바다예요. 근데 이건 간단하죠, 그죠? 그리고 이제 북쪽 위쪽으로 올라가는 경계가 이 요단강을 따라서 올라가는데, 요단강을 따라 올라갈 때 이 그 요단강 동편, 요단강을 건너면 루벤 지파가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도시의 이름들이 자세히 쭉 나오는 이 북쪽 경계는 베냐민 지파와 단 지파가 서로 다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서쪽이 가면 이쪽은 그냥 심플해요. 간단합니다. 그건 바닷가예요. 그냥 바닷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경계를 우리가 지도를 가르쳐 주시는데 이게 나아가고 나아가고 이게 히브리 말이 현재형인데 이게 아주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 하나님께서 주신 지경을 따라서 지금 함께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남쪽 경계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너희가 형제된 에서의 족속 그들에게 준 분깃이기 때문에 네가 넘어가지 마라. 그리고 이, 이, 이쪽 동쪽은 뭐 바다니까 넘어가고 말게 할, 할 게 없죠. 그죠? 그리고 북쪽으로 올라갈 때 루벤 그리고 베냐민, 단 함께 공존하도록 준 다른 형제와의 삶에서 너희들이 경계를 잘 지키면서 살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깃을 주실 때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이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행하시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는 더함도 덜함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그, 그 은혜가 우리에게 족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같이 살아가는 동안에 너희가 서로를 존중해서 그 경계를 넘어 경계를 넘어 욕심내지 마라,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 민수기에도 보면 너희가 이제 그 이 제비를 뽑아가지고 지파별로 땅을 가지게 될 텐데 그 땅을 나눌 때 가족의 숫자대로 수, 가족이 많으면 땅을 좀 넓게 주고 가족이 적으면 땅을 좀 적게 줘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간에 그 세계가 말이죠, 계속해서 경제가 발전이 되고 기술 문명이 발전을 하면서 특히 우리가 살아온 지난 한 이십여 년 동안의 세월, 지난 한 세대는 신자유주의 경쟁 시대가 되면서 무한 경쟁의 시대를 살았습니다. 네가 할 수 있는 만큼, 네가 능력이 되는 만큼, 네가 할 수 있으면 원하는 대로 많이 가져봐. 그렇게 하면 그렇게 무한히 경쟁할 수 있는 자유를 주고, 그렇게 해서 원하는 사람, 능력을, 그러니까 가질 수 있는 능력을 있는 사람이 더 많이 가지면 그러면 어쩌면 행복할 거야 라고 말했는데, 그 결과로 진짜 세상에 가지고 있는 재물은 부의 편중이 심해졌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하게 됐고요. 세상의 재화는 많이 생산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재화가 더 많은 일부의 사람에게 편중되었고, 그 결과 세상이 더 아프게 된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지구촌 공동체가 힘들게 배웠습니다. 아파하며 배웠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 사람들이 세상에서도 붙잡는 말이 뭐냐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우리가 해야 할 것인데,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는 누군가를 배려해서 같이 공존하는 삶의 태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그, 그걸 뭐 자본주의 사 점 영이다 이런 표현으로 누군가를 배려하는 절제 혹은 멈추어 섬, 이런 것들이 아픔을 통해서 깨닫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성경에서는 이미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기업이 된 여러분과 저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생각할 때 늘 하나님께서 함께 살도록 한 사람들 품고 살아야 합니다.
제가 지금 그냥 쓱 지나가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우리가 기업이라고 생각할 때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을 거, 우리가 하나님께 받을 거 이런 생각만 합니다. 지금 유다 지파도 하나님께 땅을 받았으니까 이, 이 땅을 이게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거, 내가 받는 게 그거 기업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인생의 첫 번째 현실은 우리가 그분의 기업이라는 뜻. 우리 한번 그 말씀 한번 확인해 보는데요. 구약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신명기 말씀인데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까 봐 노래로 가르쳐주는 그 부분에 신명기 사십, 아, 삼십이 장, 삼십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아멘. 우리 한 군데 더 볼까요? 에베소서 말씀인데요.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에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혹시 우리 가운데 어, 어, 자기 자신에게 실망한 사람이 혹시 우리 가운데 있다면 오늘 이 말씀에서 위로를 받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유다에게 기업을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 기업을 주시는 하나님이 먼저 그래 너희들이 나로부터 기업을 받은데 얘들아, 사랑하는 내 백성들아, 그럼 내 기업은 뭘 것 같아? 바로 너희들이야. 오늘 신명기 말씀을 보세요. 그 어미가 자기 새끼를 키우기 위해서 그 위를 어지럽게 너풀거린다. 이 시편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근데 또 다른 시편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같이 묶어서 생각을 해보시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십일 절의 말씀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일에 그 뜻을 갖고 계신데 그 뜻을 이루시는 힘을 가지시는 분. 하나님이 그 뜻을 세우시고 그 뜻을 하나님은 이루시는 분인데 그 이루시는 분이 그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예정에 따라 미리 정하심에 따라 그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과 제가 그 하나님의 기업이 되도록 삼으신 겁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요? 우리로 하여금 영광의 찬송이 되기. 그것도 누구의 영광에? 하나님의 영광에 찬송이 되기 위해서. 생각해 보세요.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기 위하여 우리를 어지럽, 독수리가 어지럽게 날듯이 쉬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분이 오늘, 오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로 쉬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는 그분의 절대로 실패할 수 없는 기업이라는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의 기업이라면 내가 살아내야 할 인생, 내가 책임져야 할 모든 영역이 하나님께서 나를 믿고 맡겨주신 하나님의 기업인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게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그때 우리가 배워야 할 첫 번째가 뭐다? 경계를 존중하자는 거죠. 이게 경계를 존중한다는 뜻은 나와 함께 공존해야 할 다른 사람을 품는다, 이 뜻입니다. 저는 이걸 항상 교회, 이게 우리 각자 개인의 삶에도 적용이 되지만 우리 교회에도 적용이 된다 생각합니다. 교회가 그동안 자꾸 커지는 거, 우리 교회가 커지는 거, 내 교회가 커지는 게 부흥인 줄 알았어요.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건 줄 알았어요. 그러나 요즘 우리가 베이직 교회를 통해서 깨닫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빚어지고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주님의 교회가 함께 건강하게 세워지는 거, 이게 하나님의 뜻인 거 우리 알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뜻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게 저는 뭇별로 우리가 흩어지는 거고, 여러분들이 각자의 삶에서 세상 가운데서 든든히 세워지는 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발견하고 적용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어, 두 번째는 지금 이 안에 유다 지파 안에 이제 우리가 기억나는 몇 가지 이제 이름이 있는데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여부스 족속입니다. 십오 장 말미에 보면 아마 이제 앞으로 묵상하겠지만 처음에 이 분깃을 받을 때 이때 이 여부스 족속을 해결하지 못합니다. 근데 이 여부스 족속은 언제 해결을 하냐면 굉장히 강성한 예루살렘을 근거지로 해서 살았던 족속인데 결국 다윗 왕 때 이르러 약 사백 년이 훨씬 지난 다음에 이르러 여부스 족속을 완전히 물리치게 됩니다. 또 이 북쪽을 지나서 해안가로 가는 이, 이쪽이 이제 평야와 이 곡창지대가 되는데 여기는 앞선 문명을 갖고 있던 블레셋 족속이 살게 돼요. 그 블레셋 족속하고 싸움에서 왜 그 하나님의 법궤가 왔다 갔다 하면서 머물렀던 곳 기앗 여아림 이런 이제 지명이 이제 여러분들 사무엘 상에서 보게 될 텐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깃으로 주신 그 땅이 우리 어저께 그 뭐죠 갈렙의 어, 이야기를 보면서 이미 맛보았지만 고난, 어려움이 있다 이겁니다. 해결하기 어려운 어려움이 그 기업 안에 같이 있습니다. 저는 어, 로마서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을 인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기업을 물을 상속자가 된다. 근데 그 상속자는 예수님과 함께 할 함께 상속자가 되는데, 그 상속자들은 영광과 더불어 고난도 받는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해 주신 게 다시 기억이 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그 기업을 일구어 갈 때 우리에게 고난은 필연적으로 온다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 앞에 우리 하나님의 뜻에 따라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시고 다윗의 왕국을 이루시고 마침내 새 하늘과 새 땅을 이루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바라보면서 고난에 넉넉히 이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 기업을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거 가지고 살아갈 때, 저는 한편 오늘 제 개인의 묵상을 하면서 그렇게 이런 오늘은 묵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같이 말씀 붙잡고 기어, 기도했으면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기업은 물질이 될 수도 있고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영역이 될 수 있고요, 내가 가지는 타이틀도 될 수 있고요, 내가 가지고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내가 가지고 누릴 수 있는 어떤 타이틀이나 어떤 위치나 어떤 시간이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실 때가 있고 하나님께서 나를 내리게 하실 때가 있다. 그렇구나. 그때 근데 우리가 언제 이 부끄러움을 당합니까? 이제 떠날 때야. 이제 내려놓을 때야. 그때 하나님, 이제까지 내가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일에 사용돼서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물러설 수 있으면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고 자기에도 명예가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거 내가 하던 건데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저렇게 욕심내다가 자기도 부끄럽게 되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그 이름에 먹칠하게 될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우실 때가 있고 내려놓게 하실 때가 있고 우리로 누리게 할 때가 있고 떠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특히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때, 떠나야 할 때, 이제 누군가에게 건네주어야 할 때, 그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게 주신 기업 감사함으로 누리게 해주시니 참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보다 나 뒤에 오는 사람이 나보다 더 일 잘 섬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감사함으로 인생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텐데요. 어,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부족한 저를 하나님의 그 영광의 찬송에 되기 위하여 하나님의 급히신 뜻에 따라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내 삶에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이 있지만 하나님 오늘 내 눈을 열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성도 가운데 그 하나님의 기업됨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십시오. 내 삶과 내 인생과 우리 교회를 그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부족한 저희들, 허물이 많고 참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내놓을 것 없는 저희들, 이것저것 모양이 많이 망가졌고 이것저것 많이 헤어지고 이것저것 많이 상처를 입었고 이것저것 많이 때타곤 했지만 하나님, 이런 우리들 사랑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기업 삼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신 대로 모든 것을 그 원하시는 뜻에 따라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영광의 찬송으로 삼아 주시겠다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기업의 영광으로 삼아주신 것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 내 삶의 영광과 더불어 주님께서 주어가야 될 수고의 짐을 감당해야 한다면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어려움을 져야 한다면 어려움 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그 모든 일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힘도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만 돌아보고 내 생각만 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함께 살라고 내게 베풀어 주신 사람들, 함께 더불어 지내라고 내게 허락해 주신 영역들 하나님 존중하며 품겨 품고 함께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누군가를 꺾고 누군가를 밟고 그들을 이겨야 승리하고 내 것을 누릴 수 있다고 가르쳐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그렇게 살지 않아도 누군가를 품고 누군가와 함께 그리고 누군가에게 그, 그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을 같이 배려하여도 우리가 넉넉히 살 수 있은 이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삶의 길을 저희들로, 아들된 저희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내게 허락된 상황이 어떤 것이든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기업됨의 그 영광의 풍성함을 볼 수 있는 지혜도 눈도 믿음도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기업된 우리들이 하나님께 부끄럽지 않도록 지켜주셔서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것이라면 수고도 고난도 기쁨과 영광과 함께 함께 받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그 하나님의 기업이 될 수 있도록 그 생명을 내어주시어 우리를 값주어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오늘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될 수 있도록 쉬지 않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우리로 그 영광과 더불어 고난도 넉넉히 받아 이길 수 있도록 힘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기업으로서 그 기업을 신실하게 가꾸는 청지기의 삶을 살기로 새롭게 결심하는 사랑하는 지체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